네, 첫 시간으로서 오늘 그 미생물에 대한 이해를 먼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이란 과연 우리가 미생물이라는 얘기는 많이 쓰이잖아요. 쓰는데 과연 이것이 무엇일까? 정확한 정의를 한번 짚어보고 미생물 강의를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먼저 그 미생물에서 우리가 미생물에서 나오는 그 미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미. 이 미가 도대체 한자인데 미생물에서 미자가 아름답다라는 그 미인이라든지 뭐 미소라든지 이런 미자일까요? 아니면 아닐미죠, 아닐미. 한자어로서 이거 사용되어지는 단어들이 뭐 미완성, 아니면은 미완의 대기, 미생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도 있었죠. 드라마 있었죠. 거기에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은 맛이라고 하는 미자가 있죠. 조미료 할 때에 들어가는 미자, 그 다음에 미각할 때 미자, 이거일까요? 아니면 쌀미가 있죠. 쌀미, 뭐 미곡, 아니면은 정미소 할 때의 미자입니다. 정미소 그 쌀을 빻는 곳, 뭐 그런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 이 미자는 이렇게 쓰는데요. 굉장히 좀 어려운 한자죠. 복잡한데 이것은 아주 작은 뭐 그런 뜻입니다. 미세하다 할 때 그러한 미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울 미도 아니고 아닐 미도 아니고 맛도 아니고요. 자, 그럼 미생물은 인간의 눈으로는 식별할 수 없는 정말 작은 생물체. 그래서 미생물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작은 생물, 그것이 바로 미생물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눈으로는 보여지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미생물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사실은 체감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은 세상에 미생물이 이루어내는 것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는 자연현상을 옆에서 보게 되면서 이게 실제적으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이 하는 짓이기 때문에 아주 오랜 시절에는 이 미생물들이 하는 일들을 굉장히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자, 미생물을 영어로 쓰게 되면 microorganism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합성어죠. 마이크로라고 하는 말과 organism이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져서 미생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마이크로는 아주 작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자어로서 미생물 맞게 번역이 된 거겠네요. 네, 아주 작은이라고 하는 마이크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뭐 마이크로칩이라든지 microscope, 이게 현미경이라는 뜻이에요. 현미경, microscope, 이런 데도 이제 단어가 쓰이고 있죠. 이와 반대말이 매크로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거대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하고 반대되는 단어이고요. 실제적으로 이제는 매크로라고 하는 말들은 별로 안 씁니다. 뭐 거시경제 이럴 때 쓰이는데 요새는 뭐 엑셀이나 한글에 뭐 소프트웨어에서 매크로 기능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의 그런 기능적인 부분들을 한꺼번에 뭉쳐서 쓸 때 매크로 기능 얘기를 하고요. Organism은 유기체라고 하는 뜻입니다. 유기체. 그래서 오가닉은 이제 그 오가닉 식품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 유기농 식품, 유기농 재배 식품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 있죠. 이 외에 organelle 그렇게 되면은 세포 내 소기관이라든지 장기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organize 그러면은 무엇을 배열하다, 유기성으로 유기적으로 서로 간에 연결하다, 뭐 이제 그런 뜻으로도 쓰이게 됩니다. 이 세포의 이제 소기관 같은 것도 이제 organelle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Organize 그러면 뭐 잘 배열하다, 유기적으로 연결시켜주다, 뭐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미생물이라고 하는 단어적 정의와 영어에서 어떻게 쓰는지 이제 봤고요. 미생물이 과연 인류와 어떻게 지내왔는지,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를 해왔는지 봅시다. 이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인데 이 사람의 스승이 누구였죠? 플라톤이죠. 네, 그 다음에 얘의 제자, 이 사람의 제자가 소크라테스였어요. 네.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이데아를 추구를 했고 이에 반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적인 이데아로 했죠. 그래서 예전에 그 그리스나 로마 시대의 그 철학자나 철학자들은 단순하게 철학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과학이나 수학 같은 데도 많은 생각들을 했었죠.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연속생설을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은 아주 지저분하게 그 더러운 옷 같은 것을 이렇게 쌓아놓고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더러운, 그러니까 며칠 된 아주 그냥 쿠키한 그런 더러운 옷에다가 그 다음에 밀가루를 붓고 한 3주 정도 지나게 되면 누가 생겨난다라고 믿었냐면 쥐가 생겨난다 이렇게 믿었어요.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생물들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겨난다. 즉, 말하자면 이렇게 그 어떤 무기물에서조차도 생물은 만들어내어진다 라고 예전엔 믿었었고요. 아리스토텔레스조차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더러운 옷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결국 밀가루를 먹기 위해서 쥐가 들어간 거죠. 더러운 옷 속으로. 그러다가 뭐 사이가 좋으면 뭐 새끼도 낳고요. 이 좀 발전돼 갖고 생물에서부터 생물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런데 예전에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그전에는 생고기를 오래 놔두게 되면 여기에서부터 파리가 만들어진다라고 믿었던 거죠. 왜냐하면 단순하게 오래 놔두게 되면 이것이 부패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주 끼게 되는 생물들이 이 위에서 살게 될 것인데 그 자연이 살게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사람들은 간과를 했던 거죠. 그래서 레니라고 하는 사람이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유리병 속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철조망으로 된 거 하나, 그러니까 그 메쉬로 된 거 하나 넣고요. 하나는 잘 봉해서 놨어요. 그랬더니 파리는 1번, 2번에 끼었지만 3번에 끼지 않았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해냈죠. 이와 더 나아가서 그 고기 국물을 갖다 잘 끓여갖고 방치를 해놨더니 미생물에 의해서 부패가 됐단 말이죠. 스팔란자니라고 하는 사람은 여기에다가 구멍을 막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생기지가 않았다는 것이죠. 즉, 미생물들이라든지 여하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떠한 생물들에 의해서 식품이 변하는 것은 그 식품 안에서부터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부터 그 식품을 먹고 어떤 것이 자라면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이었고, 결국 파스테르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점을 찍었죠. 이 파스테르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도 회자되어지고 있는 굉장한 과학자인데요. 살균법이나 효모를 특별하게 우수한 효모를 이용을 해서 우수한 와인을 만드는 법을 만든다든가, 이 사람이 시험을 했던 것이 뭐냐면 이와 같이 휘어진 그런 플라스크를 제조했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백조의 목을 닮았다, swan neck flask라고 얘기하는데요. 저렇게 휘어냈어요. 휘어버려 갖고 고기 국물을 이게 영양분이 많은 그런 국물을 데폈죠. 그럼 미생물이 죽었겠죠. 자, 바로 끝에 저렇게 수증기가 응축되어지면 외부하고 접촉이 안 되어짐으로 오랫동안 놔둬도 미생물이 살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에 반해서 또 하나는 그 목 부분을 잘라냈어요. 그랬더니 미생물들이 살더라 이거죠. 자, 그 다음에 깨지는 않았지만 고기 국물을 공기하고 접촉을 시킨 다음에 다시 놨더니 역시 미생물이 살았습니다. 이제서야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무엇인가가 영양분이 많은 그러한 식품들을 먹기 위해서 부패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냈고요. 이것을 실제적으로 눈으로 처음 본 사람이 레벤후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바로 현미경을 만들어낸 사람이죠. 사실 이 사람의 처음 발견한 그런 미생물들은 좀 재미있는 것이 많지만 여기에서 말하기엔 좀 그렇고요. 나중에 한번 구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여하튼 실제로 그 미생물들의 존재를, 미생물을 눈으로 확인한 첫 경험자입니다. 기록상 남아있는. 그래서 이 사람은 렌즈를 통해서 실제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있었고, 이것이 바로 미생물이다. 그리고 얘네들이 우리의 식품을 부패시키는데 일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단초를 제공한 것이죠. 자, 인류와 미생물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이 식품학을, 식품미생물학을 왜 배우느냐, 그리고 무엇을 배우느냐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생물이 있어요. 그리고 식품이 있습니다.
이 식품 안에는 무엇이 있죠? 네. 여러분 이제 영양학도 배우셨을 텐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무기질, 비타민, 여기 수분까지 해서 사람한테 아주 필요한 것들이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먹고 소화가 되어지고 흡수가 되어지면서 결국 최종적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 에너지를 ATP라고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어내고요. 결국 몸이 성장을 하고요. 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삼투압 조절도 하고요. 항상성도 조절하고요. 체온도 조절되어지고요. 결국 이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 바로 음식이죠. 그리고 음식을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거고요. 그 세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미생물들도 똑같아요. 이것을 먹고 성장하고 번식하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얘네들은 이런 음식을 먹고서 산 같은 것을 내거나 냄새를 내거나 휘발성 물질을 내서 음식을 갖다가 변화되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먹을 수가 있느냐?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이 바로 부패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사이에 두고 사람과 미생물은 서로 경쟁관계에 놓여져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부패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생물들이 이것을 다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사람과 또 미생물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우유도 있고 쌀도 있고 보리도 있네요. 이것을 그냥 먹기도 하지만요. 미생물이 간혹은 먹고서 이러한 맥주를 만든다든가 치즈를 만든다든가 막걸리를 만든다든가 이와 같은 또 다른 식품들을 탄생시켜주게 하고, 이것은 사람들한테 잘 먹게, 사람들한테 기호를 갖다가 관능적인 기호를 갖다 높여주게 되는데, 그래서 발효식품이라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쌀을 이용해서 막걸리를 만들고 보리를 이용해서 맥주를 만들게 되고, 그 다음에 우유를 통해서 유산 음료를 만든다든가 치즈를 만든다든가, 그 다음에 생선 같은 것은 젓갈 같은 것을 만들 수도 있겠죠. 콩 같은 것은 된장, 간장, 고추장 이런 것을 만들 수가 있죠. 이거 누가 만들어요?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미생물이 만들어주는 거죠. 이런 것을 발효식품을 만들어 주기도 하고, 또 사람과 미생물이 있습니다. 가끔 미생물들은 어떠한 그러한 물질들을 위해서 자라게 되면서 항생물질이라든지 기능성 물질이라든지 어떤 비싼 유기산이라든지 이런 유용한 물질들이라든지 의약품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것은 사람한테 생명, 그러니까 목숨을 유지하게 하는 어떤 새로운 의약품이라든지 건강을 유지하게 하는 좋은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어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뭐 페니실린 같은 거죠. 항생물질. 이런 것들도 미생물들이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또 한편 사람과 미생물이 있습니다. 가끔은 미생물이 사람 안에 들어와서 살게 되는데 이것이 부작용을 일으키게 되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거나 구토를 하거나 아니면 목숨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몸 안에는 여러 가지 영양성분이 피 안에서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식중독이라고 그러고요. 식품위생물에서는 간단하게 다루게 되는데 나중에 식품위생학에서는 아주 자세히 공부하게 될 거예요. 식품위생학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나중에 위생사라든지 영양사라든지 식품기사라든지 아니면 조리사까지 이런 필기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나중에 더 자세히 배울 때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인류와 미생물의 관계는 식품을 두고 경쟁하여서 식품의 품질을 저하하는, 그래서 경쟁관계에 있다 얘기했다. 그랬죠. 그 다음에 발효식품 같은 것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항생제 같이 유용한 물질을 만들어내서 생명과 건강을 유지시켜 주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그와 반대로 독성 물질을 통해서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 분야에 따라서 여러 가지 파생되어지는 학문들이 일어나죠. 자, 그럼 중간 점검을 해볼까요? 미생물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그랬죠? 네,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아주 미세한 생물체. 네, 이것이 미생물의 의미입니다. 미생물을 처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사람은 누구라고요? 네, 레베누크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이 현미경을 처음 발명하면서 미생물을 발견했습니다. 육안으로. 자연속생설의 예를 들어보자. 그럼 자연속생설이라고 하면 자연적으로 생물은 아무 데서나 뭔가 좀 여러 가지가 맞는다 그러면 다 태어난다. 옷과 밀가루에서 쥐가 나오듯이 뭐 이런 것들, 그런 것이 이제 예 있겠죠. 이것은 아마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예가 있을 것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굳이 알아야 될 만큼 중요한 것은 사실 아닙니다. 아, 그런 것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미생물이 식품을 부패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미생물은 어디든 존재합니다. 공기, 토양, 물속에도 존재하고 식품 안에도 존재하고 있다가 얘네들이 영양분이 풍족하거나 뭐 환경적인 요소가 여러 가지가 맞아떨어지면 거기에 잘 자라는 미생물들이 자라게 되면서 얘네들이 식품의 성질을 바꿔버리게 되면 이것이 바로 부패인데요. 그러기 때문에 환경적인 요소를 제어하거나 생육을 제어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쓰게 됩니다. 이 환경적인 요소에는 뭐가 있을까요? 수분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pH, 그러니까 산의 농도라든지, 그 다음에 산소, 그 다음에 소금, 설탕, 뭐 이런 것들 같이 삼투압을 변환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녹는 물질들, 즉 진용액을 만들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온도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외에 뭐 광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수분을 제어하는 방법, 건조 같은 것이 대표적이고요. 네, 산을 갖다가 첨가하는 것, 뭐 절이는 것, 그 다음에 산소 같은 경우에는 탈기하는 거라든지 진공을 하는 거, 뭐 그 다음에 소금 같은 경우에는 뭐 소금 절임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온도, 소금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배추 절임하는 거 있죠. 김치 만들 때. 네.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경우에는 냉장, 냉동, 아니면 거꾸로 가열, 이런 것들이 이제 환경적 요소를 제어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고, 직접 미생물을 제어하는 것은 뭐 약을 쓴다든가 항생물질을 쓴다든가 이런 것이겠죠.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미생물에 대체적으로 이제 소개가 될 것이지만, 좀 더 또 이것도 자세히 나오는 과목들이 바로 이제 가공 및 저장학, 여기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게 될 겁니다. 또 미생물에 의해서 생산된 발효식품의 예를 들어보아요. 뭐 요구르트, 된장, 간장, 고추장 굳이 써야 될까 싶지만, 네, 한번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고 미리 한번 조사해 보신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막걸리를 증류하면 소주가 나오죠. 네. 근데 그렇지만 요새 여러분이 드시는 건요, 타피오카 전분이라든지 이런 것을 발효를 시켜서 알코올만 뽑아낸 다음에 이 알코올을 물과 섞어서 마시는 것이 여러분이 마시는 소주고요. 옛날에는 이것을 갖다가 증류해서 마셨습니다. 네.